브랜드를 막론하고 수많은 신제품들이 눈을 즐겁게 하는 요즘입니다. 거기에 애플워치 관련 재미있는 가설도 보였었는데요. 그 이야기들을 살펴보죠. 자, 시월 셋째 주 시계 소식 출발합니다. 메이저 브랜드로 시작합니다. 론진이 최근 유행에 걸맞는 멋진 신작을 출시했습니다. 레코드 헤리티지 크로노그래프라는 제품이고요. 티쏘나 발틱 등을 시작으로 여러 브랜드에서 tachymeter 시계들을 출시하고 있는데 레코드는 그 유행을 겨냥한 듯한 제품입니다. 론진 최초의 tachymeter 시계라고 알려진 이 모델은 빈티지한 느낌의 핸즈, index와 두 개의 크로노그래프가 무척 인상적인 모델입니다. 사십 밀리미터의 무난한 사이즈에 십삼 점 팔 밀리미터라는 다소 뚱뚱한 두께가 아쉽다는 평도 있지만 론진이라는 브랜드 파워와 실패 없는 디자인이 큰 강점이고요. 가죽 버전과 메탈 버전의 가격이 같기 때문에 선택하신다면 메탈 버전이 조금 더 좋은 선택이 되겠고 흰 다이얼로 출시되었어도 큰 인기를 끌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노모스는 클럽 스포츠 네오매틱이라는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기존 클럽 스포츠는 블랙과 블루 다이얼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페트롤이라는 녹색 계열 색감의 시계와 폴라라는 블루 계열 색감의 시계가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클럽 스포츠 두 종이 사십이 밀리미터로 조금 큰 편이었는데 이번 모델들은 삼십칠 밀리미터로 남녀 공용을 표방하고 있고 기존 두 종과는 디자인 기조가 같을 뿐이지 방수 성능이나 무브먼트도 다릅니다. 보통 클럽 시리즈를 구매하시면 클럽 캠퍼스를 구매하시는 것 같은데 이번 모델은 사이즈나 색상이 워낙 매력적이라서 큰 고민이 될 것 같네요. 무난한 가격에 훌륭한 디자인으로 승부하는 프레드릭 콘스탄트는 사각시계를 하나 발표했습니다. 클래식 까레 오토매틱이라고 불리는 이 시계는 편의상 블루, 화이트, 화이트 로즈 골드 세 종으로 출시되었고 약 삼십 밀리미터대의 케이스 사이즈, 삼십 미터 방수 성능, 에프씨 삼공삼 무브먼트 등이 주요 스펙입니다. 예거나 까르띠에 등으로 대표되는 사각 드레스워치는 호불호도 갈리고 비교적 높은 가격대라서 큰 구매로 이어지지 않는 편이긴 하지만 최근 오리스나 론진, 푸콘같이 접근성 좋은 브랜드들이 사각시계를 출시해주는 건 사각시계 팬인 저에게는 무척 반가운 소식입니다. 다만 이번 시계가 그렇다고 해서 마냥 접근성이 좋은 건 아닌데요. 천구십오 스위스 프랑으로 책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멋진 디자인인 건 맞지만 고민이 될 가격인 것 같기도 하네요. 태그호이어는 무척이나 귀여운 제품을 공개했습니다. 무려 마리오 카트와의 콜라보 제품이고요. 포뮬러 원을 기반으로 크로노그래프와 뚜르비용 크로노그래프 두 종이 공개되었습니다. 베젤에 적혀있는 마리오 카트라는 글자나 레이싱을 연상케 하는 다이얼, 군데군데 그려진 마리오와 상징 아이콘들이 무척이나 큰 특징들입니다. 태그호이어가 레이싱에 관련된 굵직한 이야기들도 많고 마리오 카트는 레이싱 게임을 대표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척이나 재미있는 에디션인 건 맞지만 어지간한 마리오 덕후들이 아니라면 선뜻 구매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모델들은 시월 이십일에 완벽히 공개될 예정이고요. 아쉽게 한국 부티크에서는 만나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삼 주 연속으로 나온 건 거의 처음 있는 것 같은데 타이맥스입니다. 이번에는 큐 타이맥스의 크로노그래프 시계고요. 고전적이면서도 세련된 어딘가 묘한 시계입니다. 정석에 가까운 레이싱 워치 디자인의 독특한 러그 디자인, 또 큼지막하게 자리 잡은 Q 로고, 타이맥스 특유의 배터리 커버 등이 디자인 포인트고 세 가지 옵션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 미네랄 글라스, 쿼츠, 오십 미터 방수 성능 등이 주요 특징입니다. 큐 타이맥스의 시계들이 언제나 그렇듯 외적 평은 무척 좋고 쿼츠를 사용한 이상 성능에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어 보입니다. 시계 팬들이 저렇게 큰 로고들을 보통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도 이번 모델은 꽤나 인기가 있는데요. 다만 저는 라인업 정리를 한번 해야 하지 않나 싶은 게 워터베리 라인업이나 큐 타이맥스가 조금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해밀턴은 호딩키와 콜라보 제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호딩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십팔 일에 호딩키 한정판을 출시한다는 예고를 했는데요. 국내외로 특별한 정보는 떠돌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낡은 지프라든지 밀림을 배경으로 한 이미지를 봤을 땐 아무래도 밀리터리 워치를 표방한 시계가 선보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밀턴이 필드워치나 밀리터리 워치에 워낙 강세가 있는 브랜드라서 무척이나 기대되는 한정판입니다. 아이더블유씨는 조용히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포르토피노 오토매틱 데이 앤 나이트 삼십사라는 제품이고요. 제품의 특징이 모두 모델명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포르토피노는 이태리의 도시 이름이고 이 제품의 컨셉이 어디에서 기인되었는지를 담고 있습니다. Day and Night는 여섯 시 방향의 인디케이터로 구현이 되었고 삼십사 밀리미터 여성용으로 공개되었습니다. 팬분들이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다른 모델에 비해서 상징성이 좀 낮고 여성용 시계로도 더 많은 대안이 있다는 점, 또 팔백칠십만 원이라는 쉽지 않은 가격 덕분에 멋진 디자인에 비해서 구매량은 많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거의 다루고 있지 못했는데 세이코의 신제품들이 엄청납니다. 지역 한정판, 스포츠 한정판, 새로운 모델, 또 색상 추가 모델 등 엄청나게 많은 신제품들을 쏟아대고 있는데요. 제 눈에 들어온 몇 가지 특이한 모델들을 살펴보면 세이토나라고 불리는 에스비디엘의 새로운 색상 모델들, 까르띠에의 탱크의 저렴한 대체제가 될 수 있는 사각시계 에스에스이에이치 시리즈, 에스케이엑스를 기반으로 제작된 슈퍼컵 한정판과 울트라맨 한정판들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은 모델들이 출시되는 중이고 심지어 그랜드 세이코나 세이코 파이브 등도 신제품 소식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꼭 글로벌 홈페이지나 특정 국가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아주 특별한 제품이 있다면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마가 인스타그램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재미있는 소식과 사진을 전달했습니다. 새로 개발하고 있던 마이크로 로터 무브먼트를 공개하고 이를 사용한 새 모델을 킥스타터를 통해서 펀딩받겠다는 내용입니다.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독특하게도 무브먼트 자체의 색감을 사용한 걸로 보이고 상세한 스펙, 이미지로 표현한 무브먼트 구조, 또 개발진의 실명과 얼굴 등을 공개했습니다. 개발진 한 명의 정보까지 공개한 건 꽤나 이례적으로 보이는데 아무래도 한 차례의 이슈가 영향을 좀 끼치지 않았을까 합니다. 아무튼 저는 무브먼트 쪽에는 꽤 약한 편이기도 하고 실제로 경험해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이쯤 마무리를 하고요. 새로운 모델 출시와 함께 국내에 평이 쌓이면 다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공개가 됐는데 이제야 보게 된 루이비통의 시계도 있습니다. 땅부르 이십이라고 명명된 이 시계는 땅부르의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이백 개 한정판으로 출시되었었고요. 땅부르 특유의 시그니처 코드를 시계에 녹여냈다고 합니다. 시계 팬들에게는 크게 인기가 없을지언정 루이비통의 시계는 특유의 디자인 코드를 가지고 있고 명품 패션 브랜드의 시계들 중에서도 확실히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시계는 그 독특한 땅부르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십일 밀리미터라는 제법 큰 사이즈, 또 제니스의 엘 프리메로를 기반으로 둔 movement, alligator strap 등이 주요 특징이고 약 만 칠천팔백 달러라고 알려졌습니다. 마이크로 브랜드도 살펴보죠. 보레알리스가 시스톰 마크 투를 대상으로 예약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시스톰은 피프티 패덤즈의 오마주 제품으로 제법 저렴한 가격으로 인기를 끌었었는데 이번에 마크 투를 출시하면서 여러 베리에이션을 내놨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기준으로 여덟 가지 종류가 있고요. 여기서 눈여겨볼 건 색조합입니다. 꽤나 고전적이라 할 수 있는 펩시 코크 버전부터 커피 베젤이라든지 green black bezel, 판다 베젤 등 클래식한 피프티 패덤즈 디자인에 밝은 느낌을 추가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눈여겨본 건 랜덤 롭 스페셜이라는 모델이고요. 색상 조합과 배치도 예사롭지가 않고 시스톰 특유의 입체감 있는 베젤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사가 좀 궁금해지는데요. 아무튼 여덟 모델 모두 내년 이, 삼월 발송을 목표로 선주문을 받고 있고 full deposit을 했을 때 모두 사백오십 달러입니다. 한정판 모델도 있고 아닌 모델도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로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투톤 베젤로 익숙한 세리카가 새로운 지엠티 시계를 선보였습니다. 오삼공삼이라는 독특한 디자인의 다이버 시계로 입소문을 탄 이 브랜드는 은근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번에 선주문을 받기 시작한 지엠티 시계 팔삼일오 역시 훌륭한 디자인과 짱짱한 스펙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판다 베젤과 마치 에어맨이 떠오르는 화살표 초침, 그리고 포인트가 되는 빨간 지엠티 시침, 씨오에스씨 인증까지 받은 소프로드 씨 일이오 movement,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 주 사용손에 따른 크라운 위치 선택 등이 주요 특징입니다. 정말 다 좋은데 스펙이 좀 짱짱해서 그런지 가격이 좀 센 천오백칠십오 유로입니다. 이외에도 브랜드 로고가 없는 것과 베젤 구분선이 딱 반을 나눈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 그 이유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마이크로 브랜드라 하긴 좀 모호하지만 국산 브랜드인 로만손에서도 간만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파일럿 메탈 시계라 불리고 있고 A타입과 B타입을 오묘하게 섞은 듯한 재미있는 디자인의 시계입니다. 은 메탈과 검정 메탈 두 종으로 구분되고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의 이십 에이티엠 방수 성능, 쿼츠 무브먼트 등이 주요 스펙이고 가격은 약 이십육만 원입니다. 제 눈에는 메탈 스트랩이 어딘지 약간 어색해 보여서 가죽 스트랩 등으로 줄질을 하는 게 훨씬 더 시계의 느낌을 재미있게 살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크로노그래프가 추가된 파일럿 워치도 같이 추가가 되었으니까 같이 살펴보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마는 허드슨 삼십팔 밀리미터 지엠티 세 종을 공개했습니다. 컬러에 따라서 세 종으로 구분되는 이 모델은 공개가 됐을 뿐이지 사전 주문 자체도 십이월 칠일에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가 있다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십일월 말쯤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더는 두 가지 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하나는 선주문을 받고 있는 오디세이 사십사 프리다이버 지엠티입니다. 기존에 있던 사십 밀리미터 오디세이에 비해서 더 커지고 강력한 느낌을 주는 이 시계는 사십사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 삼백 미터 방수 성능, 미요타 구공칠오 무브먼트를 사용하며 약 백삼십만 원대입니다. 또 하나는 약 백십만 원대에 판매 중인 오디세이 사십오 루미캐스트입니다. 독특해 보이는 케이스 질감과 오백 미터 방수 성능, 사십오 밀리미터라는 빅 사이즈, 그리고 루미캐스트라는 모델명에 걸맞는 강력한 야광이 주요 특징입니다. 저도 볼더 시계를 경험하면서 참 시계 잘 만든다는 생각을 했지만 가격이라든지 디자인, 사이즈 등에서 볼더의 시계를 선택할 땐 다이버 시계인 오디세이 시리즈보다는 필드워치를 표방하는 벤처 시리즈들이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는 애플워치와 롤렉스 사이의 가설입니다. 롤렉스 매거진이라는 한 웹사이트에서 제기된 이 가설은 내용이 워낙 길어서 요약이 필요한데요. 간단히 정리하면 이번 애플워치 울트라가 롤렉스 익스플로러를 강력히 의식했다는 내용입니다. 그 증거로 탐험가라는 컨셉부터 주황색이라는 포인트 컬러, 애플워치 버클의 디자인, 또 광고 사진과 패키징 컨셉 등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부터 애플워치가 시계 시장을 강력히 견제하기도 했었고 캘리포니아 다이얼이나 지엠티 watch face 등을 사용한 사례도 있었죠. 거기에 몬데인 사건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억측이라고 볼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시계 이야기거리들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제 요약본에 그치지 말고 원문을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 첨부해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시계 소식도 정리해봤습니다. 영상 만드는 일요일 기준으로 월요일부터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다니까 옷 단단히 입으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